됐다.
해야 될 것 같은데. 피가 너무.
뒤졌어. 다 찢어 발견. 야, 이렇게 해주는데 우리 팀 뭐해? 야, 이렇게 해주는데 우리 팀 뭐해? 오! 아, 나 조리돌림 오지게 당하네. 그것도 시청자하고 내 동생한테.
마.
아!
왼쪽 왼쪽 왼쪽. 여기 여기. 나, 나 존나 뛰고 있는 중.
어, 봤어.
존나 뛰고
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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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흡혈하면서 끌어들일게. 야, 너 좀 멀구나, 근데.
존나 뛰고 있는 중. 어, 존나 뛰고 있다니까 이거. 버티기만 하면 내가 혼자 딸 수 있어요.
아, 이거 맞으면 안 됐는데. 흡혈하면서 끌어들었어. 아. 너 니가 이길 줄 알지? 어? 미친 새끼야. 니가 이길 줄 알지? 어? 니가 이길 줄 알지? 아, 이 새끼는 또 뭐야? 니가 이길 줄 알지? 이 미친 새끼들아. 분노 싸우면! 아, 쇼진 있었어. 아, 대포, 씨. 아, 괜히 두 대 때렸다. 르블랑 왔네? 죽었나? 오우! 오우! 아, 이 새끼 왜 이래? 미친 새끼 아니야, 이거 완전. 뭐 또 온다 해봐. 온다 해봐. 온다 해봐. 온다 해봐, 스발놈들아. 온다 해봐. 아! 안 돼! 아!